신동원 시의원 삼십 년 된 아파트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 주택대책 발표 대환영. 신동원 의원 이번 일일영 주택대책으로 노원구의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아파트의 재건축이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 가질 것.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김서연 사무국 인턴 기자. 서울특별시의회 주택공간위원회 신동원 시의원 국민의힘 노원구 제일 선거구 은 일이일 영주택대책에서 준공된 지 삼십 년이 넘은 아파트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추진한 것에 대해 환영을 표명하였다. 이번 일 점 일영 주택대책은 주택공급 확대 및 건설경기 보완 방안을 발표하면서 나온 대책으로 삼십 년이 넘은 아파트는 안전진단을 면제해주는 것으로 재건축 사업기간이 삼 년 정도 단축되는 것이다. 서울 시내에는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아파트가 많은 노원구를 비롯하여 강남구, 양천구가 수혜지역이 될 것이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서울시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노원구에는 삼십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사십육 단지 오백팔십구 동 육십구 사백삼십이 세대이다. 안전진단 완료 및 조합 설립 등 재건축 추진단지를 제외한 아파트는 삼십팔 단지 사백육십오 동 오십팔 영 일칠 세대로 확인되었다. 특히 시의 신속통합기획까지 적용된다면 재건축 사업기간은 최대 오에서 육 년까지도 단축될 수 있다. 신속통합기획은 서울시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발표한 재개발 규제 완화 방안에 따라 공공기획을 도입하여 정비계획 수립 단계에서 공공성과 사업성 균형을 이룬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정비구역 지정까지 신속한 사업 추진을 지원하는 제도로 통상 오 년이 필요한 정비구역 지정을 이 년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. 한편 신동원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서울특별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조례가 안전진단 비용을 구청장이 지원할 수 있도록 개정됨에 따라 신속한 재건축을 위해 필요한 지원이라는 취지에 동의하면서도 자치구와 주민이 채권, 채무자 관계가 되는 것에 우려스러움을 표한 바 있다. 지난 이월 논의 과정에서 신의원은 담당 부서에 이십삼 년 일월부터 재건축 안전진단이 완화됨에 따라 삼십 년 이상 아파트는 면제도 고려해야 한다고 피력했다. 이십삼 년 일월에 국토교통부는 안전진단의 평가 항목을 일 구조 안전성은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축소 이 주거환경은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확대 삼 설비 노후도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 사 비용 편익은 십 퍼센트 유지 등 주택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대폭 완화하였다.
신 의원은 노원구에는 삼십 년 이상 노후화된 아파트가 많은 자차구라며 이번 안전진단 면제로 신속한 재건축을 추진하여 주거환경 개선과 주거안정을 도모하게 될 것이다 고 기대를 나타냈다.